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샘입니다. 오늘도 한국사회이해 기본편 제육 편 법 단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십사 과 재산과 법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다음 빈칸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무엇을 주고받을지에 대해 하는 약속을 가라고 한다. 가는 개인들의 자유로운 의사에 따라 맺어야 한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주고받을 때 하는 약속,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죠? 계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약을 할 때 주는 서류가 있어요. 꼭 필요합니다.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계약서라고 합니다. 다음 권리는 사람이 누려야 될 것, 뭐 이런 걸 권리라고 하죠. 서명, 우리가 보통 날인, 사인이라고 합니다. 책임은 자기 맡은 일을 잘 하는 것. 그래서 정답은 일 번 계약입니다. 다음 이 번 보기에서 계약에 대한 설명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어느 한쪽이 원하면 계약을 맺을 수 있다. 아니요, 없다. 한쪽 안 되고요. 양쪽 뭐 모두 원해야 계약이 가능하죠. 사회 질서에 어긋나는 계약은 무효가 될 수 있다. 네, 맞아요. 어, 혹시 뭐, 뭐 노름을 하거나 이런 거 할 때 돈을 빌려준 것은 갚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사회 질서에 어긋나는 계약은 무효가 됩니다. 디귿, 당사자 간, 본인들 간의 말을 통해서는 계약이 성립되지 않는다. 두 사람 간의 말을 통해서 계약은 사실 성립이 됩니다. 하지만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 조금 어렵고 힘들 수 있다. 하지만 계약은 성립된다. 리을, 계약 내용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이 좋죠. 당연합니다. 정답은 니은과 리을 사 번입니다.
다음 삼 번 보기에 가나에 들어갈 용어로 바르게 연결한 것은 돈을 거래할 때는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이 좋다. 돈을 빌려준 증거로 가를 작성하는 것이 좋다. 계속 반복해나죠. 또한 빌린 돈을 갚을 때는 돈을 갚은 내용을 증명해주는 나를 받아야 된다. 여기 나 있어요. 돈을 빌려줬다는 증거로다가는요, 계약서를 받는데 그 계약서 이름은 돈을 차용하다, 빌려주다 그래서요, 차용증이고요. 돈을 갚았다 라는 내용은 영수증. 우리가 물건을 살 때도 영수증 받지요. 같은 개념입니다. 차용증과 영수증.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사 번 부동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빌려 쓰는 것을 임대라고 합니다. 우리가 원룸 같은 거 계약할 때 나는 뭐예요? 임대가 아니라 임차라고 하고요. 돈을 빌려주, 아, 뭐, 빌려 쓰는 거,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임대라고 한다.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재산을 말한다. 직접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재산을 우리는 동산이라고 해요. 부동산은 가지고 다닐 수 없다. 없다라는 뜻이에요. 가지고 다닐 수 없다. 그러면 부동산이라고 하는 건 가지고 다닐 수 없다. 어떤 거죠? 일단 동산 종류 볼까요? 동산에는 돈, 뭐 현금, 금, 뭐 보석, 기타 등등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재산이 있죠. 이걸 동산이라고 하고요. 부동산은 가지고 다닐 수 없어요. 어떤 게 있죠? 집, 뭐 건물, 땅, 산, 뭐 이런 거는 가지고 다닐 수 없다. 그걸 부동산이라고 한다. 동산, 부동산. 그래서 부동산 아니고요. 거래를 할 때는 등기부등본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아주 중요하다. 등기부등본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거래할 때는 일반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의 계약금을 주고받는다. 너무 많습니다. 보통 십 퍼센트 내에서 계약금을 주고요. 뭐 중간에 뭐 중도금, 잔금 이렇게 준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오 번 대화에서 가에 들어갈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갑이란 친구가 이야기해요. 어제 집을 계약하고 왔어요. 이제 제 집을 갖게 된다고 생각하니 기쁘네요. 을, 그럼 당연히 가를 확인했겠네요. 아무 문제가 없던가요? 갑, 가를 보니 그 집에 관련된 빚도 없고 다른 문제도 없어서 안심하고 계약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가에 들어갈 것은 우리가 뭐죠? 꼭 확인하라 했죠? 등기부 등본입니다. 그런데 우린 등기부 등본을 찾는 게 아니라 등기부 등본을 어떤 것이 맞는 걸 찾는 것입니다. 인터넷으로 확인할 수 있다. 맞습니다. 인터넷, 어, 뭐 법원 등기소, 뭐 법원 등기소 들어가면 인터넷으로 주소를 알면 등기부 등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자가 작성하는 서류, 여기 뭐 계약서, 뭐 이런 거겠죠. 계약서에 거래한 사람의 이름을 써넣는다. 이름을 써넣는다. 무슨 뭐 사인하다, 뭐 이렇게 하겠네요. 사 번 집을 계약한 날짜에 대해 법원이 사실이라고 증명해 준다. 내가 이사 갔어요. 그래서 그날 계약했어요. 어떤 거 있죠? 보통 확정일자? 우리가 그 집을 이사 갔을 때 확정일자를, 잠깐만요. 날짜. 확정일자를 받아두면 나중에 도움이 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다음 육 번 제시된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세입자, 거기서 세 들어 사는 사람, 그 사람을 세입자라고 합니다. 세입자는 집주인이 바뀌는 것과 무관하게 최소 이 년 동안 거주할 수 있다. 네, 맞아요. 그 다음 세입자는 주거하던 집이 팔리더라도 보증금을 다른 사람보다 우선 돌려받을 수 있다. 이런 제도 있죠. 이거는 부동산 임차인 보호를 위한 제도. 임차인 빌려 쓰는 사람이죠. 그래서 부동산 임차인 보호를 위한 제도이다. 네, 맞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세입자를 위한 이렇게 보호장치가 되어 있다.
돈을 주고받을 때 적용하는 사항이다. 주, 돈을 주고받을 때는 우리가 아까 차용증이나 뭐 영수증 이런 걸 쓴다 그랬고요. 부동산을 사고 파는 사람에게 해당된다. 아니고요. 확정일자를 받지 않아도 보호받을 수 있다. 보호받을 수 없습니다. 확정일자 받아야 된다. 그래서 음, 정답은 일 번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